안녕하세요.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 간단하게 한 이십 분 정도 투자해서 즉석 장조림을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돼지고기로 할 거예요. 돼지고기 목살로 제가 삼백오십 그램 정도 돼요. 이게 삼백 그램 딱 살라니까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통마늘 좀 들어가고요. 생강 들어갑니다. 이 요리는 재료 손질보다는 제가 조림장부터 먼저 만들 거예요. 왜 그러냐면 다시마 물이 충분히 우러나오면 요리했을 때 훨씬 더 맛있거든요. 물 한 컵입니다. 조림장 만드는 거예요. 여기다 다시마 한 삼, 사 센티미터 간격으로 한 서너 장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양조간장, 진간장 상관없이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흑설탕을 저는 사용할 거예요. 흑설탕이 없으시면 황설탕도 괜찮습니다. 소주나 뭐 맛술, 그다음에 청주 다 상관없습니다. 한 스푼 넣을 거예요. 재료하는 동안 이렇게 놓으면 다시마에서 아주 맛있는 맛이 나오겠죠. 돼지고기 핏물을 이렇게 이제 빼주세요. 이거를 한 입 크기로 드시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저는 목심을 했는데 뭐 돼지고기 어느 부위나 상관없습니다. 근데 조금 부드러운 부위로 하시는 게 좋겠죠.
안심?
안심 같은 거 좋은데 뭐 뒷다리살 이런 거는 좀 뻑뻑하겠죠. 요 생강이 한 이십 그램 정도 됩니다. 이십 그램이 아니라 이 그램. <laughs> 생강이 들어가는데요. 생강 한 톨입니다. 어, 크기로 말하면 마늘 한 두 알 정도 크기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 요걸 최대한으로 얄판얄판 썰어주세요. 돼지고기랑 생강이랑 너무 궁합이 잘 맞잖아요. 그 잡내도 잡아주고요. 고기에다 밑간을 할 거예요. 요거 양조간장, 진간장 상관없이 넣으세요. 한 스푼입니다. 참기름도 한 스푼 넣어주세요. 그리고 고기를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재료 준비는 다 됐어요. 너무 간단하죠. <laughs> 이제 조리기만 하면 끝입니다. 예열된 웍 같은 데다가 처음에 불을 세게 놓으세요. 그다음에 고기를 넣으시면 됩니다. 칙 소리가 나죠. 이게 너무 또 센 불 하다 보면 간장이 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불을 중간으로 줄여 놓으신 다음에 저희가 아까 편 쓰는 생강 있죠. 요걸 같이 넣고 볶아주세요. 이렇게 볶으면 돼지고기랑 누린내를 아주 싹 잡을 수가 있죠. 언제까지 볶냐 하면 이 분 정도 볶아주세요. 그러면 돼지고기가 거의 다 익을 겁니다. 겉면이 속까지 익긴 하지만 겉면이 다 익는다는 소리예요. 이제 불을 세게 해놓으세요. 저희가 아까 준비해 놓은 조림장을 부으세요. 어, 설탕이 잘 안 녹았네요. 다시마는 같이 넣고 그냥 졸이시면 돼요. 이제 막 끓어오르죠. 이렇게 해서 김을 한번 빼주시면 그 누린내를 한번 더 확 잡을 수가 있어요. 근데 위에 이제 살짝 거품 같은 게 떠요. 기름 같은 거. 그거를 한 번만 딱 건져내 주세요.
팔팔팔팔 끓죠. 이제 김이 막 날아갔어요. 그런 다음에 불을 중간불로 줄여주세요. 중약불로요. 그 다음에 뚜껑을 덮고 뚜껑을 살짝만 옆으로 이렇게 김이 나가도록 해주세요. 요 이유 알죠? 잡내 빠지는 거. 한 칠 분 동안 졸여주세요. 이제 칠 분이 지났습니다. 통마늘 또 넣어주세요. 휘 저어갖고 요것도 한 팔 분 정도 은근하게 익혀주세요. 그리고 지금 한번 국물을 떠 드셔보세요. 짠 거는 괜찮은데 혹시 더 달게 드시고 싶으신 분은 여기다 설탕을 좀 더 추가하시면 됩니다. 단 것들을 싫어하셔서 제가 설탕을 이렇게 많이 안 넣고 했거든요. 요거는 이제 기호 따라 하세요. 와, 이제 완성입니다. 장조림 치고 너무 간단하고 쉽죠. 맛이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놓으시면 아이들 반찬으로도 좋고요. 도시락 반찬으로도 정말 좋습니다. 고기 반찬 좋아하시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꼭 맛나게 드셔보세요. 마늘도 정말 맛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